먼저 담양 오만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번 어, 무소속 의장으로 이렇게 되는 것은 우리 담양 국민의 에, 힘이 있었지 않냐, 저한테 힘과 용기를 주시고 저를 에, 의지를 잃지 않게 에, 원동력이 돼, 돼주셔서 이렇게 에, 국민의 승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의 염원과 희망이 없었다면 제가 무소속으로 당선도 안 됐을 것이고, 제가 무소속으로 당선돼서 민주당 의원님들과 같이 이렇게 경쟁했을 때 이렇게 그분들의 힘이 없었더라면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오지, 오지 않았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 그 우리 무소속 의장 당선된 것은 우리 국민의 승리라 보고 더 겸연히 또 겸손한 자세로 이렇게 국민을 섬기는 자세로 이렇게 국민과 소통하고 항상 초심 잃지 않고 국민들과 같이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후반기 의회는 어, 투명성이 있다고 봐야, 그렇게 생각하고 투명하게 의회를 이끌어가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국민 모두가 어, 수혜자가 돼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에, 지금 집행부에다도 제가 견제를 할 겁니다. 무슨 견제를 할 것이냐면 생활민원 쪽에 예산을 편중을 두고 공모사업 같은 것은 지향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아홉 분 같이 힘을 합쳐서 그런 부분은 견제할 것은 확실히 견제하고 집행부에서 잘하는 것은 잘할 수 있도록 같이 협력해서 지역발전에 이바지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렇습니다. 여기 담양의 이제 세수입이 우리가 지생자립도가 적습니다. 십이 점 육 퍼센트는 육 퍼센트 같긴데 실제로 우리가 자생을 하려면 지방자치에서 세수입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구축해야 한다는 봅니다. 일반 산업단지나 이런 사업, 산업단지 같은 걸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서 그게 우리 그 젊은 세대들이 수준 높은 그, 그 직장을 포커스를 맞춰서 여기서 찾아오는 그 담양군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한, 한 가지는 체류형 관광 인프라를 구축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왔다 가는 그 관광지가 아니라 실제로 여기서 머물고 갈 수 있는 관광지. 그래서 이제 그 홍보를 우리 담양에는 천혜자원 관광 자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관광 자원을 충분히 홍보하고 살려야 되는데 아직은 미숙하다는 보거든요. 그런 쪽에 많이 예산이라든가 그 편중을 두게 해서 실제로 담양을 알리는 그런 이 것을 홍보를 많이 해서 이제는 담양 생활민구가 많이 옴으로 인해서 담양 국민들이 또 경제 경제도 이렇게 활성화되고 같이 또 수혜를 받고 그래서 세수입도 여러 가지 이렇게 수입을 받아서 이제는 어 서로 어 상생하는 의회와 또 집행부와 그런 그 정책을 같이 할 수 있도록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한 손에 두나무 골목길 누비며 어머니 심부름에 뛰어다니고 옆집 마당에 깻잎바람이 아직도 슬글거린다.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이제 어머니 끼를 다, 타고 나서 노래를 즐겨 부르고 그랬습니다만은, 제가 어렸을 때 꿈이 뭐 양로원 그런 걸 지어서 어 이렇게 어르신들 공, 봉사했었다는 생각을 가졌는데, 지금은 예, 경제 논리로 예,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양로원 같은 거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꿈을 저버리고 이제는 이제 그 제가 그 가지고 있는 어, 끼를 에, 노래로 이렇게 해서 주민들하고 또 저하고 같이 뭐 국민들이나 또 저 양로원이나 그런 데 가서 봉사활동을 해왔다는 생각을 갖고 노래를 열심히 부르고 있습니다. 노래를 부르니까 사실상 그 좋아하시는 분, 노인들 또 어르신들이나 모든 분들이 노래를 듣고 좋아하시니까 그걸 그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제가 기회가 된다면 어, 어, 국민들에게 이렇게 노래 봉사를 해서, 그리고 이거, 이 노래도 어, 하나의 의정활동의 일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민들이 같이 다가가고 소통하는 그런 의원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우리 전 김효석 국회의원님을 한 십삼 년 모셨어요. 이십, 한 오, 육 년 전 이야기인데, 에, 그때 제가 김효석 전 의원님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앞으로 출산 쪽에 관심을 갖고 제도화를, 입법 제도화를 시켜서 어, 국회의원님들이 신경을 써야 된다. 그 이야기를 누차 했습니다. 제가. 인적 자원이 없으면 나라가 망한다. 쉬운 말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드렸는데 전혀 관철이 되지 않더라고요. 지금 저는 우리 국회의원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에, 저는 제 생각이 그래요. 출산 쪽에 많이 관심을 두고, 그래야 출산을 어느 정도 서로 맞아야 복지도 되고 서로 어른들도 모실 수 있고 그러는데, 젊은 사람들이 모실 수 있는 수가 적지 않습니까? 노인, 노인들 비해서. 그러면 전혀 에, 우리가 아무리 돈을 복지 쪽에 투자를 해서 해준다 한들 그분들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모실 수가 없잖아요. 사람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출산 쪽에 먼저 신경을 써서 우리 정책도 출산 장려 정책을 빨리 펼쳐서 젊은 사람들이 아이를 낳아서 같이 상생해서 같이 어르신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가는 그런 나라가 돼야 한다고 저는 첫째 보거든요. 복지 쪽에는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젊은 사람들이 어머니 아버님 모시질 않습니다. 제가 어머님을 한 모시고 막내지만 모셨는데 일 년 동안 병원에 있었어요. 제가 이제 피치 못해서 요양병원에 계셨는데 제가 처음에 가니까 일주일은 온다고 하더라고요. 한 달이 지나면 한 번, 두 달이 지나면 두 번, 그러다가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나서 그다 저는 한 번도 하루도 빠짐없이 갔는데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 젊은 사람들이 살, 먹고 살기 힘드니까 부모님 모실 수 없어요. 개인적으로. 예전에는 형제분들이 많이 있어서 어, 어느 한 사람이라도 형제간에 부모님을 모시고, 그리고 또 요양, 요양병원도 안 계셨기, 없었기 때문에 그런 곳에 시설이 없기 때문에 모시지도 못했고, 지금은 어, 그렇게 하려면은 어, 젊, 우리 젊은 세대들이 부모님을 모시는 그, 그런 생각을 공경하는 마음을 항시 예, 갖고 이렇게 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어, 실제로 우리 그 군수님이 향촌복지, 향촌복지 해가지고 돌아오는 여기서 같이 함께 사는 그런 그 복지를, 복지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담양군에서는 보다 더 앞서가는 복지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대일 복지는 아니더라도 항시 그 같이 그 복지적 예산을 더 편중을 줘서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젊은 사람들 같이 이렇게 내다볼 수 있는 그런 복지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양병원에 계신다 해서 그걸 마다 않고 우리 관심을 또 갖고 우리 마을에서 젊은 세대들이나 가서 항시 위로해주고 같이 함께하는 그런 모습을, 그런 정책을 펼쳐가기를 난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저도 같이 이렇게 동참해서 같이 그런 부분은 같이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어르신들이나 젊은 세대들한테 부탁하고 싶고 담양 국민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는 모두가 같이 동참을 해야 한답니다. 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 구대의회가 예, 같이 상생하고 화합하는 또 담양군의 예, 의회가 더 보다 더, 어, 더 신뢰받는, 음, 소통하는 그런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아직은 미숙하지만 어, 더 열심히 예, 군정의 견제와 감시와 또 집행부가 잘 된 것은 정책은 같이 공유해서 가고 지역 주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의회가 될 수 있도록, 군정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국민들께 보답하고 싶습니다. 네.